안녕하세요. 오늘은 개포주공5단지 3월 실거래 내역 및 83타입 평균 매매가격 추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이러한 자료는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서 3월 18일자로 자료 추출했습니다. 3월 실거래 내역을 보면 83 타입이 실거래 신고가 됐습니다. 실거래 신고 내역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4년도 6월 달에 4층이 23억 8천에 거래 신고되면서 최저가 실거래 신고 금액이 됐습니다. 내용을 보면 직거래 형태로 실거래 신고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24년도 11월 달에 12층이 33억 3천에 신고되면서 최고가 실거래 신고 금액이 됐습니다. 그리고 25년도 3월 8일자로 2층에 33억 1천만 원에 신고되면서 두 번째로 높은 금액으로 신고가 됐습니다. 매물대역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하단 쪽, 낮은 쪽으로 정리해 보면 503동에 83타입 6층 남향이 매매 32억 5천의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504동에 2층 남향도 매매 32억 7천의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매물대역 상단 보겠습니다. 높은 순으로 정리해 보면 503동에 7층 남향이 매매 35억 5천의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502동의 중층 남향도 매매 35억 5천의 매도가 나오는데 지금 매도 금액을 올렸다는 이런 표시가 있습니다. 83타입 매물대역은 하단이 32억 5천부터 상단 35억 5천까지 매도 물건이 나오고 있습니다. 단지를 한번 살펴보면 위치는 서울 강남구 개포동이며 총 6개 동 940세대로 되어 있습니다. 최저 13층부터 최고 14층까지 있으며 1983년도 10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대수는 0.97대가 되겠습니다. 83타입 평균 매매가격 추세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연도별로 한번 살펴보면 20년도에는 월평균 0.8건 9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21억 5천대의 평균 실거래 신고 금액이 나왔습니다. 21년도에는 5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27억 7천대로 이렇게 보면 평균 매매 금액이 6억 2천이 급등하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전년 대비 29%가 폭등을 했습니다. 22년도에는 거래가 없었습니다. 23년도에는 딱 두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26억 3천대까지 하락했는데 24년도 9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28억 1천만 원대로 처음으로 28억대 평균 매매 금액을 돌파를 했습니다. 그리고 25년도 현재까지 딱 두 건 거래 이루어졌는데 평균 33억대 실거래 신고 금액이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1년간 거래 내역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4년도 3월부터 25년도 3월까지 보면 24년도 7월달까지는 거의 27억대에서 거래가 나왔습니다. 7월달에는 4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27억 6천대 평균 매매 금액이 나왔는데 하반기 24년도 10월달에 31억이 신고가 됐습니다. 그리고 24년도 11월달에 33억의 실거래 신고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25년도 현재까지 두 건 거래 이루어지고 있는데 한 건은 33억, 다른 한 건은 33억 1천만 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33억대에서 24년도 11월달 이후에는 거의 횡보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타입별 매매 내역을 살펴보면 노란색 칠한 부분들이 타입 중에 최고가 실거래 신고 금액인데 25년도에도 두 개 타입에서 최고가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24년도에도 최고가들이 나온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23년도에는 최저가가 주로 나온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연도별 매매 건수를 보면 23년도에 7건, 24년도에 31건이 거래가 됐습니다. 월별 매매 건수를 보면 23년도는 거래가 거의 미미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24년도에도 상반기까지는 거래가 미미했는데 7월달 이후부터 10월달까지는 6건에서 7건 정도 거래가 많이 늘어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11월달 이후에는 거래 건수가 다시 감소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25년도 2월달에 3건이 거래가 됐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 부동산 TV였습니다.